아, 오늘은 턱받이를 한번 해보고 밥을 먹을 거예요. 어구 잘한다. 어구 잘한다. 야! 턱받이. 턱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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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아우! 이 밥을 먹으면 되는 거네. 자, 이제 밥을 먹어볼 거예요. 턱받이를 하고. 자, 밥을 먹어주세요. 아니, 숟가락 들고 먹어봐야지. 밥 먹자. 아이고, 잘 먹는다. 아니, 이거 있어야 돼. 이거 있어야 돼. 너도 맘마 먹어볼까? 맘마?
맘마.
맘마. 좀 불편해, 오늘 처음 해봐서. 한번 먹어보자, 오늘. <laughs> 한 번만 먹어보자. 어? 너 이거 어떻게 뺐어? 이거 어떻게 뺐어, 너? 다시 해보자, 한번. 아이고, 재밌어. <laughs> 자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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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턱받이 해야지. <laughs>